안녕하세요. 쉽고 달콤한 초등생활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은 오 학년 일 학기 사회 우리 국토의 자연환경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 이십육 쪽에서 이십팔 쪽까지인데 오늘 내용은 어렵지 않거든요. 한번 금방 해보도록 할게요. 평소보다 좀 짧게 빠르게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학습 목표입니다. 우리나라 지형의 특징을 알아봅시다 라고 돼 있어요. 어, 그런데 밑에 보니까 항상 선생님은 비슷한 그림, 항상 뭐라 그럴까요? 어, 도움이 될 만한 그림을 놔두는데 오늘의 그림은 무슨, 네, 주식 차트 같네요. 아, 여러분들은 주식을 잘 뭔지 모르겠죠? 어, 그런데 이 그림이, 이 그래프가 우리나라 지형의 특징을 알아보는데 아주 중요한 그래프입니다. 이런 게 있구나 잘 기억해 보세요. 어, 뭔가 이렇게 올라가는 느낌. 네, 이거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뒷부분에 나오니까요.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핵심 단어 알아보도록 하죠. 오늘의 핵심 단어입니다. 오늘의 핵심 단어 지형, 섬, 해안, 그 다음에 하천, 평야, 그 다음에 산지, 그 다음에 동고서저. 아마 이 말이 제일 어려우면서 오늘 제일 중요한 말이 될 겁니다. 동거, 동거, 동고서저요. 동고서저. 어, 무슨 말인지는 뒤에 가서 알 수 있을 테니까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갑시다. 그러면 첫 번째 지형부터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그런데 갑자기 한자 공부가 나왔습니다. 우리 한자 공부 잠깐 해볼까요? 한자 공부입니다. 지형인데요. 지형일 때 땅 지자입니다. 이게 땅 지자고 이게 형태 형자예요. 어, 그러니까 이게 그 지구할 때 그 지자 있죠. 예, 지구할 때 그 지자입니다. 땅, 땅을 나타내는 것이고요. 형은요, 형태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음, 여러분들 뭐가 좀 쉬울까요? 외울, 어, 이게, 아, 여러분들은 많이 하지 않겠지만 어른들은 가끔, 예, 성형외과라는 곳에 가서 성형이라는 걸 하죠. 그 형자입니다. 형태, 형태를 나타내는 것이죠. 그래서 지형은 땅의 모양을 나타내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섬이란, 섬이란 무엇이냐면요, 바로 바다로 둘러싸인 땅이에요. 굉장히 쉽죠. 섬 하나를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섬이 뭔지 아나요? 이 섬은 마라도입니다. 마라도. 여기 보면 바다로 둘러싸인 땅, 이거, 이런 것을 우리가 섬이라고 하죠. 우리나라에는 약 섬이 삼천삼백여 개가 있다고 합니다. 굉장히 많죠. 삼천삼백여 개의 섬이 있다고 그래요. 주로 서해하고 남해에 몰려 있습니다. 동해에는 별로 섬이 많지 않아요. 뭐 유명한 섬은 여러분들이 잘 아는 울릉도, 독도 정도가 있을 것이고요. 섬이 많지 않습니다. 하지만 서해안과 남해안에는 무려 삼천삼백여 개의 섬이 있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그리고 선생님이 여기 마라도를 한 이유가 뭔지 아나요 혹시?
앞에서 배웠죠? 우리나라 동쪽 끝, 서쪽 끝, 남쪽 끝, 북쪽 끝 기억합니까? 마라도는 어디에 끝이었죠? 마라도는 남쪽 끝이었죠. 그러면은 여기서 한번 복습 빠르게 해봅시다. 자, 북쪽 끝은 어디였습니까? 북쪽 끝. 네, 사람 이름이었죠. 네, 유원진이라는 사람 이름이었습니다. 유원진이요. 자, 그 다음에 서쪽 끝. 서쪽 끝 누구였죠? 가지 마 하고 안도 됐다. 그래서 마안도라고 했습니다. 마안도. 그 다음에 여기 남쪽 끝은 네, 여기 마라도고요. 그 다음에 동쪽 끝. 동쪽 끝은 너무나 잘 알죠. 동쪽 끝은 어디예요? 바로 독도가 되는 거죠. 네, 이런 거 잘 기억해 두라고 선생님은 바다로 둘러싸인 땅인 섬 나타날 때 마라도를 보여준 겁니다. 자, 다음 지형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다음 지역은 해안이란, 해안입니다. 해안. 해안 많이 들어봤죠? 해안의 뜻은 바다로 맞닿은 육지 부분입니다. 이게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죠? 그림 보면 바로 이해가 될 겁니다. 네, 이런 것을 바로 우리가 해안이라고 하죠. 보죠? 여기가 바다죠. 바다고 여기에 맞닿은 육지 부분, 즉 여기가 해안이 되는 것이죠. 여기는 경상남해군 상주 해안인데요. 야, 이거 이런 걸 뭐라 그러죠? 모래가 많이 있어요. 모래가 많이 있는 걸 우리가 여기를 예, 모래사장이라고 그러죠. 모래사장. 그래서 모래사장에서 여러분 해수욕도 하고 예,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해안에는 이런 모래사장이 생기고요. 또 어떤 지형이 생기는 줄 알아요? 이런 해안에 모래 말고 또 뭐가 있죠? 서해안에 많은데요. 그렇죠. 이런 갯벌이요. 이런 갯벌 본 적 있죠? 네, 이런 바다로 맞닿은 육지 부분의 해안에는 모래사장과 갯벌이 있습니다. 다음 지형은요, 하천입니다. 하천. 하천은 이 정의 뜻이 굉장히 복잡하게 나와 있어요. 그런데 자세히 보면 사실 별거 아닙니다. 빗물과, 빗물은 뭔지 알 겁니다. 빗물과 지하수가 낮은 곳으로 흘러가면서 만든 크고 작은 물줄기입니다. 즉, 빗물, 지하수가 낮은 곳으로 흘러가면서 만든 물줄기, 크고 작은 물줄기를 우리가 하천이라고 합니다. 이 사진에 나와 있는 것은 낙동강이죠. 어, 그런데 우리가 흔히 이제 큰 강을 갖다가 강이라고 하는 경우가 있고요. 작은 강을 이렇게 천이라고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청계천 알아요? 서울 가면 유명한 천이 있는데요. 이런 청계천 이런 거를 우리가 좀 작은 내천자를 쓰고요. 그 다음에 한강 같은 경우는 꽤 큰 강이죠. 그런데 요즘은요, 요즘은 많이 혼용해서 씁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크게 신경 쓰지 않는다는 얘기죠. 그래서 하천이라는 것은 쉽게 말하면 크고 작은 물줄기, 강이라고 보면 됩니다. 물론 좀 작으면 천, 크면 강이라고 하는데 요즘은 혼용해서 쓰니까 거기에 너무 신경 쓸 필요는 없습니다. 하천이요.
자, 다음은 평야입니다. 이 평야는 우리나라에서 많이 볼 수가 없어요. 아마 여러분들 중에서도 호남이나 김포 이 정도에 살지 않는 친구들은 평야란 걸 본 적이 없을 거예요. 주로 여러분이 많이 보는 건 아파트죠. 자, 평야란 이런 겁니다. 넓고 평탄한 땅이에요. 사실 어느 정도 평탄하고 넓어야지 평야라, 평야라고 하냐면은 이 지평선이 보여야 돼. 지평선. 어, 여러분 지평선 본 적이 있나요? 수평선은 본 적 많죠. 바다에 가면은 하늘과 바다가 맞닿는 선이 있죠. 그걸 우리가 수평선이라고 하는데 하늘과 땅이 맞닿는 선을 갖다가 우리가 수평선이라고, 아니 저기 지평선이라고 합니다. 근데 지평선은 보기가 힘들어요. 근데 평야에선 볼 수가 있죠. 넓고 평탄한 땅이기 때문이죠. 이, 여러분한테 보여주는 이 사진은 김포 평야입니다. 이 김포 평야 딱 봐도 요거 뭐 같죠? 어, 노란색으로 하니까 안 보일 것 같은데, 네, 굉장히 많은, 예, 농사를 짓고 있죠. 농사. 농사를 짓고 있고요. 농사를 짓기 위해선 항상 그 평야 옆에는 이렇게 강이 흐르고 있으면 좋습니다. 이렇게 강이 흐르고 있죠. 그래서 강이 흐르고 있고 농사를 많이 해요. 자, 이렇게 농, 물, 강은 물이잖아요. 강물이죠. 그리고 농사를 지어요. 누가 많을까요? 네, 여긴 인구, 즉 사람들이 많이 살고 있습니다. 모여 살기 편하겠죠. 그리고 평평한 땅이기 때문에 집 짓기도 편할 거고요. 이것을 평야라고 합니다. 우리나라에 많진 않지만 매우 중요한 곳이죠. 이곳이 곡창지대라고 해서 여기서 농사를 많이 짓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산지입니다. 어, 산지 바로 나와버렸네요. 네, 이게 강원도인데요. 우리나라에 가장 많은, 음, 곳이 이제 산지라고 볼 수 있죠. 여러분, 우리나라는 어딜 가도 쉽게 산을 볼 수가 있는 지형이죠. 이런 지형의 나라도 그리 흔치 않습니다. 네덜란드나 이런 곳에 오는 사람들은 깜짝 놀란대요. 네덜란드는 제일 높은 산이 뭐 우리나라 남산 높이라고 뿐이 안 한다고 하는데 우리나라에는 <laughs> 어마어마하게 높은 산이 많죠. 그리고 엄청난 산지가 많죠. 이 산지 주로 어디에 많은지 여러분 알고 있죠? 네, 바로 강원도라는 곳에 많이 있죠. 강원도. 강원도요. 그럼 강원도가 혹시 우리나라가, 선생님이 우리나라 지도를 엄청 못 그리지만 우리나라가 이렇게 있다고 치면 이게 뭡니까? 자, 강원도는 주로 어디에 있죠? 이 동해안 쪽에 있는 거 알고 있어요? 이쪽에요? 이쪽에 강원도가 있다. 이쪽에 산이 많다. 즉 이쪽 지형은 어떻다는 걸 알 수 있냐? 이쪽 지형은 예, 높겠죠. 산이 많으니까 높겠죠. 네, 산지입니다. 이게 산지예요. 아, 산지의 뜻이 나중에 나왔군요. 예, 높이 솟은 산들이 모여 이룬 지형. 뭐 어렵지 않습니다. 자, 이제 중요한 거, 오늘의 중요한 것입니다. 바로 이거죠. 외우지 말고 이해 좀 합시다. 동고서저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동고서저, 또 한자 나왔습니다. 동, 이거 동쪽이란 얘기예요. 고, 이게 높을 고자입니다. 고등학교 할 때 고자죠. 서, 이건 서쪽이에요.
저. 이거는 낮을 저자입니다. 그 저기압이란 말 들어봤습니까? 저기압, 고기압 이런 거 과학 시간에 우리 배우죠. 그런 것처럼 이게 높을 고자고 이게 낮을 저자입니다. 어, 그래서 이게 무슨 뜻일까요? 동쪽은 높다, 동고. 그리고 서쪽은 낮다. 이게 바로 우리나라 지형의 특징이라는 것이죠. 한번 봅시다. 어? 이거 아까 전에 앞에 선생님이 보여줬던 그 그래프 여기 있는 거 보입니까? 이게 도대체 무슨 그림이냐? 이 구글 어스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앱이, 어, 프로그램이죠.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우리나라 지형을 이렇게 연결시켜 봤습니다. 이쪽이 서쪽입니다. 서해죠. 이쪽이 동쪽이에요. 동해가 있죠. 서해와 동해를 쭉 이은 다음에 이거를 잘라본 겁니다. 뭐 실제로 자른 게 아니라 이제 가상으로 잘라본 거죠. 잘라본 다음에 그 높이를 본 거예요. 서해에서 시작하는데 그렇게 처음에는 높지가 않습니다. 그러다 서서히 높아집니다. 어디로? 동쪽으로 가면 확 높아지죠. 왜? 동쪽 이쪽은 뭐가 있기 때문이죠? 네, 강원도잖아요. 강원도에는 산이 엄청나게 많죠. 그러다 보니까 이쪽은 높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지형의 특징은 동쪽은 높고 여기는 높아요. 서쪽은 낮다. 그래서 동고서저의 지형이다. 이해가 되죠? 외울 필요는 없습니다. 동고서저. 여행 몇 번 다녀본 친구는 금방 이해할 거예요. 맞아요. 강원도 쪽엔 산이 많아서 그쪽은 높아요. 서해안은 주로 낮습니다. 그래서 동고서저. 동쪽은 높고 서쪽은 낮아요. 그래서 우리나라 나중에 뒤에 나오겠지만 다음 시간에 또 나올 거지만 간단히 보자면 물은 높은 곳에서 어느 쪽으로 흘러요? 물은 높은 곳에서 낮은 쪽으로 흐르죠. 그러다 보니까 대부분의 강이 이쪽으로 이렇게 흐르게 됩니다. 왜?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흐르게 되니까요. 나중에 한번 다시 자세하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알아둘 것은 우리나라의 지형은 서쪽은 낮고 동쪽은 높다는 것이고요. 이거는 구글 어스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알 수 있는데 어, 지금 위에 나오는 이 카드를 들어가서 보면요. 선생님이 만들어 놓은 이 분짜리 구글 어스를 통해서 우리나라 단면도를 자르는 영상을 볼 수 있습니다. 한번 봐보도록 하세요. 오늘은 간단하다고 했죠? 어려운 거 없습니다. 바로 핵심 요약 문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핵심 요약 문제 일 번. 땅의 생김새를 무엇이라고 하나요? 네, 정답 너무 쉽죠? 뭡니까? 바로 지형이라고 하죠. 네, 한자로는 쓸 필요는 없습니다. 지형 이렇게만 쓸 수 있으면 되겠죠. 자, 두 번째 문제입니다. 두 번째 문제입니다. 다음 중 지형에 대한 설명으로 알맞지 않은 것은 무엇인가요? 자, 알맞지 않은 것을 고르는 겁니다. 일 번. 하천은 산지에서 바다로 흘러간다. 이 번. 산지는 농사짓기 좋아서 사람들이 많이 산다. 삼 번. 해안에는 모래사장이나 갯벌이 나타난다. 사 번. 산지는 높이 솟은 산들이 모여 이룬 지형이다. 자, 정답은 몇 번일까요? 하나, 둘, 셋. 네, 정답은 네, 이 번입니다. 자, 일 번 하천은 산지에서 바다로 흘러간다. 무슨 말이냐면 그 하천, 강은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흘러간다는 겁니다. 맞죠? 그리고 당연히 바다로 흘러가겠죠. 근데 이게 뭐가 잘못됐죠? 농사 짓기 좋아서 사람들이 많이 산다? 산지가 아니라 뭐다? 네, 평야입니다. 평야. 네, 삼 번 해안에는 모래사장이나 갯벌이 나타나는 거 맞고요. 산지는 높이 솟은 산들이 모여 이룬 지형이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어떤가요? 오늘 굉장히 쉬웠죠? 이걸 한 다음에 사회 교과서에 있는 활동을 할 수가 있을 거예요. 아마 찰흙이나 뭐 기타 등등 여러 가지 이용해서 우리나라 지형을 한번 만들어 볼 텐데, 네, 그걸 통해서 확실히 알 수 있을 겁니다. 우리나라는 동고서저의 지형을 가지고 있다. 그것을 바탕으로 해서 다음 시간에는 더 자세하고 재미있는 우리나라 지형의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열심히 들어준 여러분들 고마워. 자, 우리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할게요. 안녕.